다정도 병인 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저 유명한 시조 구절을 이러한 치유적 격언으로 바꾸어 보고 싶습니다. 사랑을 구하는 마음이 몸에 병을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다시 온 생이 전전긍긍이로구나. 사랑은 삶을 유지하는 소중한 원동력이자 목표죠. 다만 그 방법의 조화가 깨지면 삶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이유가 되기도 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인생의 문제들이 전부 다 심리적인 데서 온다는 뜻은 아니고요. 단지 다정이 병이 되는 유형을 예로 들려고 해요. 첫 번째는 애정결핍 유형입니다. 성장기의 가정 내 양육은 어린이가 나이대별로 심리적인 발달을 해 나가도록 돕습니다. 이 경험이 훗날 인간관계를 맺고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원동력이자 원형적인 패턴이 되죠. 그러니까 가정 내에서 심리적으로 적절한 양육을 받지 못한다면 삶의 기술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삶의 기술이란 타인과 관계 맺는 능력입니다. 특히 가정이 여러모로 복합적으로 잘 돌아가지 않는 집안에서는 부모의 심리 상태가 자식을 키운다기보다는 자기 스스로를 감당하기도 벅찬 상태죠. 슬하의 자식들은 겨우겨우 버티다가 세상으로 튕겨져 나옵니다. 이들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나갈지 도무지 감이 없죠. 죽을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지만 인간관계는 파국을 달고 다니고 사회생활에서도 부평초처럼 흘러다닙니다. 직장이나 인간관계에 안정감 없이 떠돌면 나이 들수록 경제적인 생존 불안을 피하기 어렵죠. 심리적으로도 외로움이 극심해지면서 세상에 혼자 버려진 듯한 고통으로 느껴지고요. 결국 자신을 구원해줄 한 사람을 찾아 나서죠. 대개는 사랑의 이름으로, 때로는 권위자를 찾아서 말이에요. 이들이 구원자로 선택하는 사람들은 애인, 남편, 선생, 직장 상사, 영적 구루 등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한 사람에게 자기 인생을 말 그대로 몰빵합니다. 인정을 받아야 하잖아요. 내가 당신에게 이만큼 가치 있어요. 그러니 나를 사랑해줘요. 날 버리지 말아줘요. 나는 당신의 사랑을 독점하는 특별한 사람이 되겠어요. 당신이 그렇게 대접하지 않는다면 나는 나를 망가뜨리고 말겠어요.
이 무서운 인정투쟁의 끝이 어디일까요? 영원한 행복? 과연? 분노와 희생자 의식이 필연적으로 따라 붙습니다. 이 나쁜 엑스엑스야, 내가 너에게 그렇게 했건만 너는 고작 이따위야? 나는 너를 망가뜨릴 수도 있어. 아니야, 나를 버리지 말아줘. 아니, 내가 너를 버리겠어. 아니, 너 없이는 못 살아. 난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뭔 그리 큰 잘못을 저질렀기에 인생이 이런 거냐고. 도대체 신은 어디에 있는 거야? 모든 게 불공평하잖아. 신성? 웃기시네. 도저히 믿을 수 없어. 이러다가 몸에 탈이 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병원에서 진단받는 각종 질병뿐만 아니라 병명도 원인도 찾지 못하는 이러저러한 육체적 고통은 또 얼마나 극심한지요. 이 모든 고난을 치유하는 출발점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이런 스토리를 들여다보는 것이에요. 애초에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관계를 시작하잖아요. 공동체나 조직이라면 그 특징도 알고요. 그런데 뭔가가 나에게 유리하게 잘 될 거야 라는 소망이 충족되리라는 가상의 시나리오를 스스로 만들고 나서 그걸 상대방에게 덮씌웁니다. 어떤 이상형의 지위에 올려둔 채 자기 스스로 이런저런 포장을 하죠. 마치 낭만적인 사랑의 끝판왕이라도 될 것처럼 때로는 나의 모든 것을 받아주고 해소시켜줄 영적 구루인 듯이 심지어 거기다가 자신의 생존 불안까지 내맡깁니다. 물론 이 관계가 그런 게 아님을 스스로도 알고 있죠. 모든 일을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에요. 다만 어떤 계기가 나타날 때 상대방이 나를 버렸어 라며 큰 충격을 받습니다. 상실감, 배신감, 미련, 분노, 무기력, 우울증 등을 포함하는 비통함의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런 사이클은 필연적으로 반복됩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도 다른 이의 삶 전체, 그것도 분노와 집착에 기초한 존재의 무게를 떠안고 오래 버틸 수는 없으니까요. 치유실에서 제가 하는 일의 대부분은 오랫동안 반복해온 저 스토리텔링을 듣는 것이에요. 이 모든 스토리의 핵심 모티브는 애정 결핍입니다. 애정을 갈망하는 내면 아이의 투쟁이 온 인생을 지배하는 거예요.
불교 심리학에서는 이 같은 갈애의 심리 상태를 육도 윤회 현상으로 설명하기도 해요. 자신과 타인을 대하는 정서적 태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자신과 주변에 파괴적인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모양새를 지옥도, 아귀도, 축생도, 인간도, 아수라도, 천상도라는 육도를 매일매일 윤회한다고 하는 거죠. 치유는 이 스토리의 근본 원인을 이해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스스로를 치유하는 책임이 자신에게 있음을 받아들이고 그동안 탕진해온 모든 사랑의 에너지를 자신에게 먼저 주도록 돕는 과정이죠. 그래야 다른 누군가를 진실로 사랑할 수 있으니까요. 다정도 병이 되는 두 번째 유형은 책임감 증후군입니다. 이 유형이 탄생하는 배경 또한 가족 내 양육 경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가족을, 타인을 구원해 주느라 자기 인생을 다 건다는 점이죠. 방향은 다르지만 일생 내내 헛바퀴 돈다는 점에서 결과는 마찬가지예요. 잘 돌아가지 않는 가정의 부모는 어느 자식 하나를 이런 유형, 즉 책임감에 중독되도록 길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 대상은 흔히 장남이나 장녀, 심성이 착한 자식, 능력이 뛰어난 자식이 되기 쉽죠. 어른의 불행을 그 어린 자식에게 끝없이 하소연합니다. 배우자를 욕함으로써 자식으로 하여금 자기 편에 영원히 서서 위로하게 만드는 과정이 포함되고요. 이런 자식은 부모의 감정적 배우자라고 불러요. 그런 노릇을 하도록 길들여지는 거죠. 배우자가 주지 못하는 위로나 감정, 내 편이 되는 것을 자식이 대신해 준다는 뜻입니다. 어린아이가 주는 위로는 놀랍도록 아름답고 달콤하지만 그것이 아이가 내내 할 일이겠어요? 이렇게 길들여진 아이는 부모의 고통을 위로하는 것이 자신의 책임이라고 받아들입니다. 불쌍하고 희생당하면서 나를 위해 살아준 엄마 혹은 아빠라는 시나리오를 받아들이면서 어느 한쪽 부모를 증오하고 다른 한쪽 부모를 책임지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철석같이 믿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필요나 욕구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지요. 말하지 않고 입 다물고 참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이의 깊은 내면에서는 진실을 알고 있어요. 논리적으로 표현하지 못할 뿐 어린아이가 어른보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존재는 결코 아니거든요.
희생자 의식이나 우울증 또는 무기력에 사로잡혀 있는 부모는 욕을 먹고 있는 다른 한쪽 부모 못지않게 자신에게 악영향을 끼쳐왔다는 사실을 어린이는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의 마음 안에는 희생자 역할을 하는 부모에 대해서 연민과 증오가 교차합니다. 성인이 된 후에는 부모의 재정적 배우자가 되고 심지어 가족 전체의 부양자 노릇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죠. 자신의 감정을 책임지지 않던 부모는 나이 들수록 여러 측면에서 더욱더 자식에게 의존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길러진 자식의 운명은 다른 관계 안에서도 일생 내내 지속되죠. 타인의 아픔을 예민하게 알아차리고 공감하고 위로하고 또 결핍을 채워주는 능력이 발달해 있기 때문이에요. 공감하고 돌보는 능력이 발달한 채 사랑하기보다는 연민과 증오의 마음을 맨 밑바닥에 깔고 나보다 약해 보이는 누군가를 책임져주는 것이 나를 인간답게 만드는 의무라고 생각하는 내면 아이. 그 아이는 어딜 가나 도와줘야 할 사람을 기막히게 알아봅니다. 그리고는 마음속으로 으쓱 하면서 이렇게 말하겠죠. 아, 내 주변에는 늘 이런 사람이 많아. 사람들은 나를 필요로 한다니까. 나는 사랑이 많고 지혜로운 사람이야. 그들 주위에 정작 자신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지지해줄 사람이 있을까요? 어느 날엔가는 본인이 지치고 외로워서 거리를 헤맬지도 모르죠. 그 순간에조차 당신은 에너지 뱀파이어에게 걸려들 거예요. 돌봐달라고 징징거리는 사람들은 당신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사람이 사람을 알아보는 것은 에너지의 작용이니까요. 당신은 지치고 지쳐서 그들에게 수십 번 선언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끝이야. 어쩌면 그렇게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거지? 나는 지쳤어. 죽을 것 같아. 정말이야. 제발 내가 힘들다는 것을 알아줘. 당신이 약자라고 마음속으로 불쌍해하고 무시하면서 그래도 착한 얼굴로 도와주려고 애쓰던 그 상대방의 눈빛을 읽으셨나요? 아마 이럴지도 몰라요. 지금은 알겠다고 듣는 척을 해야겠어. 어, 지금은 무섭게 화를 내서 겁을 줘야겠는걸? 지금은 무시하고 듣지 않아야 할 때야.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은 화가 풀리지. 나는 그런 기술을 수십, 수백 가지 가지고 있다고. 이제 화가 풀린 걸까? 애교를 떨 때다. 아니라고? 이런 이런 힘들어 죽겠다고 자빠질 때로군. 좀 더 아파야겠어. 오케이, 넘어오고 있어. 역시 나는 똑똑해. 너는 내 손 안에 있어.
에너지 뱀파이어들은 이런 생존 기술을 반은 의식적으로, 반은 무의식적으로 노련하게 구사하는 대가들이에요. 당신은 아마 이렇게 자신에게 속삭일 테죠. 그래, 나는 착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이잖아. 이것이 나의 운명이야. 저들도 언젠가는 달라지겠지. 가족인데 내가 더 열심히 잘해서 좋은 모범을 보인다면 신께서도 알아주실 거야. 다시 한번 돌보는 이의 역할, 책임감 증후군, 상호 종속의 덫으로 기꺼이 빠져듭니다. 그 결과가 어떨 것 같나요? 똑같은 레파토리를 연주하는 수많은 이들의 노랫소리를 저만 매일매일 듣고 있나요? 저는 그들을 빈사의 백조라고 부릅니다. 백조가 죽어가며 아름다운 노래를 부른다죠. 이들은 마음 깊이 알고 있습니다. 가족이, 타인이 바뀌지 않으리라는 것을요. 단지 그렇게 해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불가능함을 알면서도 계속 할 뿐이에요. 희생해야 한다는 신념 체계가 희생 자체를 계속 불러오는 겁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물러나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물러나는 방법, 내려놓는 방법을 모르죠. 멈추는 방법을 몰라서 하던 대로 달리고 달리고 달립니다. 마침내 몸에 병이 걸릴 때까지요. 질병이 그나마 방어막이 되어주는 거예요. 아이러니죠. 내가 당신들을 도울 수 없는 확실한 이유가 이거야 라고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이 단계의 질병은 대체로 심각합니다. 너무 가슴 아프게도 심지어 병에 걸린 상태에서도 같은 패턴을 멈추지 못하는 분들을 자주 봐요. 주변 사람들 역시 바뀌지 않고요. 아, 그런 상황을 볼 때마다 저는 힐러로서 깊은 회의, 아픔에 빠지죠. 아무튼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핵심은 자기 자신이 그렇게 해야 한다고 스스로 믿는 데서 시작되고 반복된다는 거예요. 운명이나 사주팔자가 시킨 일이 아닙니다. 신이 그렇게 살라고 명령하거나 벌주는 것도 결코 아니고요. 책임감 증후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신을 구원자 위치에 둠으로써 타인으로 하여금 삶을 스스로 배울 기회를 박탈한다는 것이에요. 가장 크게 희생하는 자신이 타인의 삶에 가장 큰 민폐를 끼치고 있을 가능성, 이걸 꿈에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다정도 병인 두 가지 유형 어디에도 참된 사랑은 없습니다. 격렬한 분노와 고통이 억눌린 채 결핍감, 책임감으로 덧칠하고 또 덧칠합니다. 마침내 자기 자신의 삶이 검게 물들 때까지 말이에요. 치유는 그러한 믿음이 어디서 왔는지 추적하는 데서 시작될 수 있어요. 자신이 가진 신념체계의 불완전성이나 허구성을 일깨우고 해체해서 재조합하는 정신체 치유 과정입니다. 이어서 감정과 육체, 영성 등 four body healing으로 통합해 나간다면 정신체 치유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출발점이자 원동력이 되겠죠. 하지만 정신적인 인식 그 자체만으로는 삶의 패턴을 즉각 바꿔주지 못해요. 도리어 허탈함, 분노, 무기력증이 찾아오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건 감정체 치유를 할 때라는 신호지요. 이렇게 four body healing을 사이클로 계속하면 됩니다. 그런데 four body의 통합 과정을 간과하거나 또 설렁설렁 대충 하면서 어, 다 알았어, 다 했어 이렇게 하시면 결국 익숙한 패턴으로 다시 돌아가죠. 저는 이것을 마약 중독과 같다고 비유합니다. 용기를 지속적으로 발휘하고 꾸준히 힘을 길러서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대신 오케이, 나는 이제 알았어, 치유되었다고. 그러니 다 이해하고 당신들을 가르치고 바꿔주겠어. 사랑이 전부잖아. 이렇게 포장을 하고 다시 낡은 패턴으로 되돌아가요. 물론 사랑이 전부입니다. 다만 어떻게 사랑하느냐를 우리는 배워야 하고 일생 내내 배워갑니다. 무엇이 낮은 차원의 에고적 사랑이고 무엇이 높은 차원의 유능한 사랑이냐, 이걸 배우는 것이 치유와 영성의 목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이 본질을 간과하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호 종속적이고 자기 파괴적인 패턴을 반복하죠. 여타의 중독 증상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하소연하죠. 치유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대체 언제 끝나는 거예요? 나의 내면 아이가, 나는 잘 돌아가지 않는 가정 출신이라 경계선 설정은 아, 나는 신성을 연결할 수 없어요. 절망이에요. 쌤, 나에게 잔소리를 하지 말아줘요. 나는 당신처럼 잘난 사람이 아니잖아요. 등등등.
자기 연민과 감상주의를 내면아이 치유라고 포장하는 모습도 흔히 봅니다. 내면아이와 경계선 설정은 스스로의 책임으로 진행되는 성장의 서사를 반드시 포함하는데도 말이죠. 몇 년씩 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소리를 들을 때 저는 그 말 뒤에 숨어있는 이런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 같아요. 당신이나 그렇게 사시오. 나는 바꾸고 싶지 않아. 변화하는 방법 따위는 배우고 싶지 않단 말이야. 하던 대로 해서 끝장을 볼 테니 두고 보라지. 내 방식으로 살고 말 테야. 오만함과 열등감 사이를 오락가락하죠. 울부짖고 질문할 때 저는 이 말밖에 할 수 없어요. 치유도 신도 당신을 구원하지 않아요. 스스로를 일으키겠다는 당신의 의지가 당신을 구원할 뿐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조력자예요. 다정도 병인 양하는 그대에게 나는 말하겠습니다. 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철저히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직 그런 사람만이 진실로 타인을 사랑하고 도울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